나 괜히 거기 갔다가 호구 잡히는 거 아닌가? 쓸데없이 돈만 쓰고 오는 건 아닐까? 무조건 좀 부터 권하는 경우도 저는 좀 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시술과 상담의 어떤 포인트는 결국은 나의 어떤 피부 상태를 제대로 의학적으로 분석하고 진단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걸 판단하는 핵심 포인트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동안 큐레이터 소블리입니다. 피부 고민 있어서 병원 고르실 때 이런 고민들 해보셨을 것 같아요. 나 괜히 거기 갔다가 호구 잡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거라든지 쓸데없이 돈만 쓰고 오는 건 아닐까? 이런 고민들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오늘은 어떤 병원을 선택하면 좋을지, 어떤 병원은 좀 피하면 좋을지, 어떤 병원은 아, 진짜 찐이다, 이런 병원 잡았으면 좋겠는지, 이런 것들을 선별할 수 있는 어떤 기준 포인트를 같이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좋은 병원과 나쁜 병원은 상담부터 다르다고 하는데 어떤 부분이 다른가요?
네, 좋은 병원의 상담은 단순하게 어떤 우리가 상품을 사고 팔고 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잖아요. 어, 시술과 상담의 어떤 포인트는 결국은 나의 어떤 피부 상태를 제대로 의학적으로 분석하고 진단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걸 판단하는 핵심 포인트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의사 선생님을 만날 수가 있는가인 것 같거든요. 간혹 어떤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담만 바로 하고 바로 시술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는데, 일단은 내 피부에 정말 맞는지 이런 것들을 좀 의사 선생님과 충분히 진단을 하고 들어갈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피부 상태를 정말로 그러면 잘 진단을 해주시느냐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환자분이 왔다 했을 때 피부 상태를 좀 충분히 보고 확인을 하고 뭐 만져본다든지 어떤 상담을 통해서 그 환자의 고민 포인트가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짚어보고, 또 가능하다면 어떤 뭐 카메라라든지 어떤 진단 기구를 통해서 한 번 더 더 짚어보는 시간이 있으면 더 좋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떤 점이 내가 정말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인지 그런 것을 함께 얘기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진짜 중요한데요. 어떤 시술 하세요 뭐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당신이 고민하는 게 뭔지, 그리고 내가 권해주는 건 어떤 거다라는 그런 얘기가 오갈 수 있는 시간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원장님, 그 상담 중에 이런 말은 꼭 피하면 좋겠다고 하던데 어떤 말이 있을까요?
무조건 좀 패키지부터 권하는 경우도 저는 좀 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그 환자의 니즈라든지 필요한 게 분명히 다 다를 텐데 패키지 이거 있으니까 이거 하세요 하고 권하는 경우에는 나에게 필요 없는 것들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과도한 어떤 시술만을 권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조금 걸렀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무조건 뭐 효과 좋다, 이게 최신 장비다 하는 경우인데요. 이거는 또 거꾸로 환자분들한테도 드리고 싶은 말씀이기도 해요.
뭐가 유행하던데 나 그거 받으러 왔어요 라고 하는 경우에도 이거는 좀 별로일 것 같은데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또 거꾸로 의사라든지 뭐 상담 실장님이 최신 장비니까 이거 한번 받아보세요 하는 경우도 환자분들이 그거는 좀 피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내 피부에 맞는 시술을 같이 찾아가는 과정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원장님, 좋은 의사는 시술을 권할 때 반드시 이것을 설명한다고 하는데 이것이 뭘까요?
계속 나오는 얘기지만 이 환자한테 정말 필요할지를 판단해서 설명을 해주는 게 꼭 필요할 것 같고요. 어떤 원리를 통해서 당신에게 어떤 효과를 내줄 것이다 라는 것을 설명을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어떤 환자에 대한 이해도도 높이지만 어떤 시술을 받는지 환자분들이 그거를 조금 더 이해하고 어떤 다운타임이라든지 좋아지는 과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부작용이죠. 사실 이것도 굉장히 큰 부분인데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어떤 어떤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고 다운타임이 어느 정도가 될 수가 있고 이게 좋아지는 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고 어떤 한계점이 있다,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나중에 어떤 것들이 좀 더 도움이 될 수가 있고 이 시술은 여기까지는 효과가 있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부족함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처음부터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는 게 컴플레인도 줄일 수가 있지만 환자 만족도를 결정하는 큰 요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원장님, 찾아보면은 이벤트나 할인하는 이제 병원들 엄청 많더라고요. 마케팅도 엄청 공격적으로 하고. 이런 병원들 어떻게 피해야 되나요?
요즘은 이벤트 정말 안 하는 병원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벤트 자체가 좋다 나쁘다는 사실 뭐 마케팅적인 요소인 것 같고, 그보다는 이벤트가 중심이냐 보다 진료가 중심인데 그거에 이벤트가 포함되어 있냐, 그거를 조금 이렇게 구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가격이라도 당연히 진료가 포함돼서 아까 얘기했던 그런 프로세스가 같이 진행되는 거라면 당연히 더 좋은 가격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기회일 수도 있겠죠. 다만 어떤 이벤트를 할 때 이벤트 내용이 명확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기기로 어떤 시술을 어떤 방식으로 당신에게 적용할 거다라는 게 좀 명확히 나와 있는 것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단지 이벤트라는 이유만으로 또 가격이 싸다는 <laughs> 이유만으로 선택하지 않는 게 또 중요할 것 같아요. 보톡스 같은 경우에도 나에게 필요하지 않는 부위라든지 하는 경우에는 도움이 되지가 않겠죠. 그래서 이벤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이벤트 내용이 중요하고 그게 나에게 정말 필요한지, 그리고 적절한 프로세스를 통해서 이루어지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나쁜 이벤트라고 하면 어떤 딱 시간이라든지 어떤 limit를 딱 정해놓고 너무 급하게 결정하게 막 밀어붙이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에스엔엘? 거기도 보면은 오늘까지만 이 가격입니다 하면서 막 그런 모습도 보여주던데, 저는 그런 거는 좀 좋지 않다고 보여지거든요. 어떤 시간을 정해놓고 막 이렇게 몰아붙여서 하게 되면은 좀 충분하게 내가 생각을 하고 결정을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이런 불안감이라든지 급박함을 조성해서 막 결정을 밀어붙이는 거는 선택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 그러면은 어떤 추가 체크리스트를 또 확인해야 될까요?
저는요, 솔직히 제가 시술을 받는 것도 <laughs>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 얼굴에도 저희 병원에 있는 뭐 시술 레이저라든지 주사제라든지 저는 제 얼굴에 안 해본 게 없어요. 저는 다 받아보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내 얼굴에 받아볼 수 있거나 내 가족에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저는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받을 수 있느냐, 내 가족에게도 할 수 있느냐, 그런 시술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당연히 이거는 뭐 병원이기 때문에 안 지키는 병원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뭐 위생관리라든지 어떤 소독관리가 충분히 잘 된 곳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술 전후의 안내가 충분히 이루어지는가입니다. 이거는 어떤 병원의 시스템적인 문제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저도 개원 초기에는 그런 것들이 조금 부족했던 점 때문에 컴플레인을 받았던 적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충분히 좀 잘 된 병원에서는 시술 전과 후에 어떤 식으로 시술이 이루어질 거고, 시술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나서는 집에 가서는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고 어떤 반응이 당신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반응이 있을 때는 병원에 연락을 주세요 라든지, 뭐 약물 처방이 어떻게 나가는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라든지 주의사항이 안내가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결국은 어, 피부과 선택은 내 얼굴과 내 몸을 맡기는 일이죠. 그래서 어떤 점들을 우리가 잘 선택해서 현명하게 좋은 병원을 선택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그래서 오늘 정리를 하자면 좋은 병원을 선택하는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상담은 의사 선생님이 잘 해주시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 시술 설명은 과학적으로 자세하게 투명하게 잘 해주시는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내 가족에게 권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시술인지, 이런 것들을 잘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좋은 병원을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동안 큐레이터 소블리였습니다.